자, 두 함수의 그래프가 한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쓰든 안 쓰든 무조건 무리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는 그래프 그린다. 그치? 1, 2라는 꼭지점을 갖고 이런 형태가 되는 거야. 그쵸? 자, 그래프가 한 점에서 만날때 실수 a의 최대값. 자, y는 ax라는 건 어디 지나는 직선이고 원점 지나는 직선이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때 한 점에서 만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어디까지 가야 돼? 우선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접하는 요 사이까지가 돼야 되는 거 맞나? 그래야지 두 점에서 만나는 거 맞아요? 자, 루트에 x-1 더하기 2는 ax. 자, 2 넘어와서 양변 제곱하면 x-1은 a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4ax 플러스 4. 자, a제곱 x의 제곱 넘어오면 마이너스 4a 플러스 1x 더하기 5는 0이고, 접해야 되니까 판별식 쓰면 4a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에 a제곱 곱하기 5 이렇게 돼야 되는 거 맞나 얘들아? 얘는 0. 16a제곱 마이너스 20a제곱 마이너스 4a제곱 플러스 8a 플러스 얼마? 1은 0의 형태, 즉 4a제곱 마이너스 8a 마이너스 1은 0. 자, 그럼 a 값은 얼마야? a는 근의 공식 쓰면 4분의 4 맞나? 풀마 루트 16에다가 20? 맞나? 오랜만에 근의 공식 쓰니까 너무 헷갈리는 것 같다 얘들아. 4분의 4 풀마 4, 4 16 플러스 4 ac니까 20.
짝수 공식을 불매하시.
나 짝수공식 쓴 거야 지금.
불매하자고요.
그치? 그러면 결국 2분의 2 풀마 루트 10 이런 형태가 되겠네. 근데 마이너스는 안 될 테고요. 그치? 그러면 결국 2분의 2 플러스 루트 10 이게 최대값 아닌가 그냥? 2분의 2 아니야, 접하는 경우고
루트 루트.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 이렇게. 실수 a의 최대값? 헐? 아, 한 점에서 만나는, 맞네. 그럼 2분의 2 플러스 루트 10. 이게 답이네.
루트 루트.
루트 5야? 응. 루트 5, 루트. 이게 한 점에서 만나는 거네, 그치? 응. 이거 사이가 아니라 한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요거에 접하거나 아니면 밑으로 내려가야지.